네, 반갑습니다. 글라스존입니다. 아우디 Q7 2019년식 차량 전면 유리 교체를 진행하였습니다. 지금 유리 교체는 다 완료됐고요. 마무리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주행 중에 이렇게 돌방으로 유리가 이렇게 길게 금이 갔습니다. 열차단 썬팅과 함께 진행하였는데요. 주행 중에 차량 유리가 파손되거나 문제가 생기면 저희 글라스존 센터에 차량 번호나 차대 번호를 주시면 장착된 앞유리 옵션 가격, 교체 시간, 썬팅 이렇게 해서 세부적으로 견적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사전 예약으로 유리의 열차단 썬팅은 미리 시공하고 유리만 부착하는 과정으로 빠르고 정확하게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글라스존은 인천 중구 북성동 월미도에 자리 잡고 있고요. 경기도 서울 인근 지역은 바쁘신 고객님을 위해서 출장 보험 처리도 가능합니다. 저희 글라스존 유튜브나 블로그를 보시면 아우디 Q7 자동차 유리 교환 외 열차단 썬팅 측후면 재시공, 후진시 비상등, 썬루프 수리, 여러가지 작업이 많이 있습니다. 보시고 필요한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글라스존 센터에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우디 Q7 전면 유리 교체 작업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